사순절 여섯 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 읽어봅니다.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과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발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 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아멘. 어, 세례 요한의 요한과 당시의 상황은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를 시작하기 직전에 유대 땅은 메시아를 기다리는 열망이 가득했습니다. 세례 요한은 광야에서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외쳤습니다. 세례 요한은 유대 광야에서 활동하는 선지자이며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인물이고 그의 세례는 단순한 정결의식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메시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요단강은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 건너던 곳, 여호수아 삼 장의 내용처럼 세례는 새로운 삶과 하나님 나라의 진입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특히 세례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연합이고 또 하나는 씻김입니다. 즉 씻어야, 죄를 온전히 씻어내야 하나님과 연합하며 삼위일체 하나님과 연합하며 교회와 연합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세례는 어, 연합과 씻김의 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이제 삼 장 십일 절에 보면 어, 세례 요한은 자신이 베푸는 물 세례보다 더 강력한 세례를 예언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세례는 죄사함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실 세례 요한의 죄사함은 없어요. 어, 그냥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율법의 마지막, 그러니까 죄를 확인하는 거예요. 어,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세례는 죄사함과 동시에 삶의 변화를 이끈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불세례라는 거죠. 그러니까 상징적이에요. 물과 불, 그러니까 불이라고 하는 것은 태움도 있지만 열정도 있거든요. 삶을 바뀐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주시는 세례는 성령을 통한 내적 변화와 거듭남을 의미하죠. 사도행전 이 장에서 성령 강림으로 성취됩니다. 어, 불은 성령의 정화작용입니다. 죄를 태우고 정결하게 만들고 또 심판의 의미도 가집니다. 십이 절에 보면 쭉정이는 불에 던져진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러니까 불로 살았을 때 그가 불로 연단된 진정한 알곡이냐 아니면 태워질 쭉정이라는 것은 어 이제 불을 통해서 어 결정된다는 심판의 의미가 있는 거죠. 자, 키를 들고 곡식을 까부는 농기구죠. 키. 우린 또 채라고도 하죠. 바람을 이용해 알곡과 쭉정이를 분리하는 역할을 합니다. 알곡은 참된 신앙을 가진 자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들을 의미하고 쭉정이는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거부한 자들을 의미합니다. 꺼지지 않는 불은 최후의 심판, 즉 지옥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세례는 요한의 세례 받으시는 장면은 예수님에게서 요한에게 세례 받은 장면은 아주 놀라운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으시지만 인류의 죄를 짊어지기 위한 세례를 받으십니다. 이는 예수님의 대속자로서 인간과 동일한 자리에서 사역을 시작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즉 어, 예수님은 안 해도 되는 건데 하시는 거죠. 그 이유는 어, 우리가 예수님의 길을 따르, 따르는 모델로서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의 모델로서 예수님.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굳이 안 해도 되는 걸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신다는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안 해도 되는 것을 우리가 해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 어, 우리, 우리의 다음 세대나 또 우리의 자녀들이나 어, 또 우리의 믿음의 후예들이 그 길을 똑같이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굳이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어, 아주 사소한 것조차도 우리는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우리는 어떤 세례를 받습니까? 단순한 물 세례가 아닌 우리를 변화시키는 불의 세례, 외적 종교 행위가 아니라 성령으로 거듭나고 불처럼 우리의 죄와 불순물을 정화하는 신앙이 필요합니다. 사순절은 이러한 내적 변화의 회개의 기간입니다. 예수님께서 최후의 심판에서 알곡과 쭉정이를 구별하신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하면서도 형식적 신앙, 즉 쭉정이 될 위험이 있습니다. 사순절 동안 나의 참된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성찰해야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예수님처럼 음, 낮아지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겸손히 안 해도 되지만 그것을 꿋꿋이 하여 그 일을 이루는 그런 자리에 우리가 가야 할 것 같습니다. 사순절은 나의 어떤 욕심, 욕구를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나가는 거죠.
어, 우리 오늘 본문 세례 요한을 통해 세례 요한 예수님을 가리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베푸실 분이라고 했습니다. 종교인이 아니라 성령으로 변화되고 불처럼 정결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 깊이 회개하고 우리의 신앙이 알곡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결단하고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는 그런 자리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자녀가 되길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성령과 불로 우리의 삶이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이 바뀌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세례 요한에게 세례 받으시고 하지 않으셔도 해야 될 부분들을 하신 주님의 뜻을 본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이 주님 앞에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방법으로 이끌어 주시고 혼란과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세워가는 이 나라 이민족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한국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개교회들마다 하나님의 부흥과 은혜를 주시고 특별히 <clears throat> 단석교회 성도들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 백성들로 온전히 살아가게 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음 세대 위도 하나님의 하늘의 복으로 가득 넘치게 하시고 우리 아버지 한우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프고 상한 자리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우리 한우들 있습니다. 김옥자 권사님, 이명옥 권사님, 원금선 성도님, 또 아버지 하나님 김영한 어르신 기억하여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낫게 해주시고 이남희 권사님도 온전한 치유가 있게 하시고 우리 박미아 집사님도 아버지 하나님의 치유와 온전한 아버지 회복으로 있게 해주시고 그 외에들 우리 성도들 오늘 삶의 자리 아버지 영적인 거, 물질적인 거, 아버지 육체적인 모든 것 치유와 회복의 놀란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선한 도우심을 구하고 바랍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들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중고청년 학생들을 위해도 아버지 복 내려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저희들 가운데 가득 넘치고 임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